당신은 AI 없이 영업하고 있습니까? 경쟁에서 패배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치비알의 The Case for AI in Sales 연구에서 밝혀진 영업과 에이아이의 혁명적 만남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Jim Dickie와 Barry Trailer의 이 중요한 연구는 영업 분야에서 에이아이가 어떻게 게임 체인저가 되고 있는지 설명합니다. 현재 영업 환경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일까요? 바로 정보 과부하와 복잡한 의사결정입니다. 영업 담당자들은 매일 수백 개의 데이터 포인트와 씨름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에이아이를 도입한 영업팀은 생산성이 평균 이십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에이아이는 영업에서 크게 세 가지 영역에서 혁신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첫째, 고객 인사이트 발굴입니다. 에이아이는 방대한 고객 데이터에서 패턴을 찾아 누가 구매할 가능성이 높은지 예측합니다. 이는 리드 스코어링의 정확도를 오십 퍼센트까지 향상시켰습니다. 둘째, 영업 프로세스 자동화입니다. 반복적인 작업을 에이아이에게 맡기면 영업사원들은 고객 관계 구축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고객 미팅 시간을 삼십사 퍼센트 증가시켰습니다. 셋째, 의사결정 지원입니다. 에이아이는 어떤 기회를 우선시할지, 어떤 메시지가 효과적일지 추천해줍니다. 이는 성공적인 거래 성사율을 이십일 퍼센트 높였습니다. 그러나 연구는 중요한 점을 강조합니다. 에이아이는 영업사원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증강하는 것입니다. 최고의 결과는 에이아이와 인간의 강점이 결합될 때 나타납니다. 에이아이를 도입한 기업들은 매출 주기가 평균 십팔 퍼센트 단축되었고 전환율은 삼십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오늘날 영업 리더들에게 중요한 질문은 에이아이를 도입할 것인가?가 아닌 어떻게 효과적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할 것인가? 입니다. 현명한 기업들은 이미 영업 에이아이 혁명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